장송곡 같은 느낌을 내서 어, 예전에 아이유 씨랑 같이 이거 장, 짧게 한 적이 있었는데, 근데 아이유 씨 키로 하면 우리가 아이유야? 뭐 이런 어떤 그 변명을 할 수 있어서 반키 더 낮게 <laughs> 아이유 씨보다 반키 낮은 키로 어, 해, 해보도록 할게요. 그러면 근데 제가 verse를 하고 후렴을 여러분이 하시는 거예요. 알았죠? 되게 높아서 저한테는 엄청 높겠죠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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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도 너의 소리를 듣고 아직도 너의 손길을 느껴 오늘도 난 너의 흔적 안에 살았죠. 아직도 너의 모습이 보여. 아직도 너의 온기를 느껴 오늘도 너의 시간 안에 살았죠. 자, 이제 여러분.
지나는 어떤 낯선 이의 모습 속에도 바람을 타고 쓸쓸히 춤추는 저 낙엽 위에도.